삼십 년 동안 맥도날드에서 일어난 알려지지 않은 남자의 기괴한 죽음은 알래스카 앵커리지를 괴롭혔습니다. 알래스카 깃대 점퍼는 누구였을까? 천구백팔십구 년 팔월 이십삼 일 알래스카 앵커리지시는 주민들이 일상생활을 하는 동안 평소와 같은 번잡함을 겪고 있었습니다. 마운틴 뷰 드라이브에 있는 맥도날드는 다가오는 혼잡에 대응하여 아침 메뉴 대신 점심 메뉴로 전환했습니다. 그러나 그날 아침 열한 시 삼십 분경 고객 한 명이 맥도날드 뒤에서 알몸의 남자 한 명이 달려오는 것을 발견하면서 그러한 평범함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한 시민이 걱정하며 프레드 존스 경관에게 손을 흔들었을 때 이미 많은 사람들이 그 낯선 남자를 흥미롭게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존스 경관이 차에서 내리자마자 그 남자가 맥도날드 왼쪽에서 나와 앞에 있는 세 개의 깃대를 향해 달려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수염을 기른 남자는 잠시 멈추더니 세 기둥 중 가장 높은 기둥으로 달려갔다가 아래에 있는 사람들을 놀라게 하고 무서워하며 삼십 피트 높이의 기둥 꼭대기까지 기어올랐다. 존스 경관은 그 남자에게 소리를 지르며 주의를 끌어 기둥에서 안전하게 내려오게 하려고 했지만 구경꾼들이 쳐다보는 가운데 수염을 기른 낯선 남자는 경관과 군중을 무시했습니다. 대신 그는 기둥 꼭대기에 있는 독수리 장식과 대화를 나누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때쯤 다른 경찰관인 제임스 로이시가 현장에 도착하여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보고 존스 경찰관에게 도움을 제공했습니다. 로에시 경관은 순찰차로 돌아가서 확성기를 켜려고 했지만 그러기 전에 구경꾼들의 비명소리가 들려서 돌아서서 이를 쳐다보았습니다. 수염을 기른 남자는 다리를 기둥에 꼭 감고 팔을 쭉 뻗고 마치 날고 싶어하는 듯했다. 그는 기둥에서 몸을 빼내 머리부터 아래의 콘크리트 바닥에 뛰어들어 로에시 경관에게서 육 피트도 떨어지지 않은 곳에 착지했습니다. 군중 속에 있던 군 의무관이 수염난 남자에게 달려가 그를 안정시킨 뒤 휴마나 병원으로 이송했습니다. 불행히도 그 남자는 다음날 아침 사망 선고를 받았습니다. 로에시 경관은 이 알려지지 않은 남자의 신원을 알아내기 위해 옷, 가방 또는 신분증을 찾기 위해 현장을 수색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바로 그 근처에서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했고 이는 경찰이 더 광범위한 수색을 실시하게 되었지만 여전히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이 알려지지 않은 남자는 그의 정체를 알려줄 만한 문신이나 모반, 독특한 흉터가 전혀 없었다. 또한 독성학 보고서에 따르면 그의 체내에 약물이 전혀 없다고 합니다. 앵커리지 경찰국의 마이크 그라임스 경사가 이 사건을 맡았지만 알려지지 않은 남자의 시체 외에는 아무런 단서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그라임스 상사는 신원불명의 남자의 치과 기록과 지문을 에프비아이와 신계주 전체의 실종자 데이터베이스에 보냈습니다. 그는 정신건강시설을 조사했고 심지어 인터폴의 사건을 신고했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라임스 상사는 이 사건에 대해 마치 우주선에서 빔으로 전송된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단서가 없자 알려지지 않은 남자는 존 도라는 이름으로 매장되었다. 이천십일 년까지 이 사건은 미제 사건으로 남아있었으나 캘리포니아의 한 여성이 깃발을 흔든 범인이 자신의 오빠인 고든 로페즈라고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에 고든 로페즈는 오리건주 레딩 출신의 이십일 세 대학생이었습니다. 그는 아파트를 비운 후 가족에게 수업료 수표를 돌려보내며 다시는 볼 수 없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고든 로페즈가 마지막으로 목격된 날은 천구백팔십육 년 일월 삼일이었습니다. 그의 차를 포함해 그의 소지품은 하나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동생이 실종되었을 당시 열여덟 살이었던 테리 미호크는 동생을 리드 칼리지에서 재미있고 사랑스럽고 학업적으로 영향력 있는 인물이라고 묘사했습니다. 미호크는 그녀의 오빠가 오리건에서 그다지 좋은 환경에서 살지 못했다고 말했다. 그의 아파트는 곰팡이가 핀 지하 아파트였는데 그녀는 열여섯 살 때 어머니에게 집에서 쫓겨난 후에도 한동안 그곳에서 살았습니다. 어느 날 테리의 어머니는 고든으로부터 편지를 받았습니다. 테리는 당시 어머니와 여동생이 일본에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열었습니다. 테리는 그래서 문을 열어보니 그가 나간 걸 알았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그녀가 다시는 자신을 볼 수 없을 것이라고 썼으며 과거에 대해 아무런 후회도 없다고 말했습니다. 테리는 동생을 찾는 것을 결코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실종되고 신원이 확인되지 않은 사람의 시스템을 발견했을 때 수색을 시작했습니다. 며칠간 수색한 끝에 그녀는 알래스카 앵커리지의 깃대 사건을 찾아냈고 즉시 그것이 자신의 오빠와 관련이 있다는 걸 알아냈습니다. 그녀가 그러한 연관성을 주장한 데에는 근거가 없었을 리가 없는데 그 묘사가 그녀의 오빠와 똑같았기 때문이다. 키가 크고 곱슬곱슬한 검은 머리카락에 수염을 기르고 체중은 이백 파운드 정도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테리는 그녀의 오빠가 알래스카와 관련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그가 그곳으로 도망갈 것이라고 항상 의심했습니다. 그는 또한 자신이 자살한다면 공개적으로 그럴 것이라고 그녀에게 말했습니다. 테리와 고든은 어머니와 많은 문제를 겪었는데 테리는 어머니가 언어적 학대를 하고 술에 문제가 있다고 묘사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깃대 점프 선수의 사망 날짜를 보았을 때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그 남자는 어머니의 생일에 죽었습니다. 고든이 그날 어머니에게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 죽었을 가능성이 있을까? 테리에게는 모든 조각들이 맞아떨어지는 듯했다. 이천십오 년 테리 미호크는 시신 발굴과 디엔에이 검사를 위해 비용을 지불했습니다. 불행히도 테리의 디엔에이는 일치하지 않았습니다. 테리 미호크와 앵커리지 경찰 모두 다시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 오늘날까지도 깃대 위에 올라선 사람이 누구인지에 대한 단서는 아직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레딧 Unresolved Mysteries에서 레디터들은 깃대 점프 선수가 저체온증을 앓았거나 심각한 정신적 붕괴를 겪었을 것이라는 이론을 세웠습니다. 그가 다른 주 출신일 가능성도 있다는 점이 지적되었습니다. 앵커리지는 노숙자가 많고 도시 안팎으로 떠돌아다니는 단기 거주자들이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날 깃대 위로 뛰어든 이 사건은 앵커리지 경찰의 여러 세대에 걸쳐 전해져 내려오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언젠가는 이야기가 해결되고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가족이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보가 있으시면 앵커리지 경찰서 구공칠 칠팔육 팔천구백로 전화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잊지 마세요. 그럼 이 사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가 갑자기 나타난 일시 거주자라고 생각하세요? 그가 지역 주민이라고 생각하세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감사합니다.